담배 벌써 피우고 오셨어요?
알면은 타라가 좋아요.
네?
담배 벌써 피우고 오셨어요?
예.
와. <laughs> 당신은 다르군요.
사포 최적화. 사포 최적화.
아, 오랜만에 같이 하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왼쪽을 버리려나?
<laughs>
이거 올 수 있나?
레이틴이 가고는 있는데.
일단 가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저 얘들 물어볼까요?
그냥 그대로 싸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되나요, 근데?
저도 갈게요.
너도 가봐.
에밀리 홀딩.
타워가 어디 있어? 아, 아니구나.
나이스.
나이스. 드래곤.
드래곤은
날 찍나?
아니요, 아니요.
오드락 필요하세요.
캔슬했나봐요.
아, 좋습니다.
만찬으로 올라가, 아니, 다 왔는데 한 대도 못
나이스.
야비.
때리는데 끝났거든요.
이거 개이득 봤는데?
타라 2번 까자. 내가 타라 케어해줄게.
오, 개이득 봤다, 진짜. 내 쪽만 봐주세요.
오덕님 레벨 겁나 하시겠다.
정면에.
그냥 이것만 깔아놓고 그냥 가운데 갈게요.
이거 죽일 수 있나?
없어, 공발이 없어. <laughs>
벌써 부쉈네? 님들 왜 이렇게 빨라요?
하고? 이거 죽나?
아, 윤학이 있으면 내가 써주는데,
한 명 속박.
아, 유나시 없다.
윤학이 없어서 안 되겠다. 아,
디아나님 이거 백업 간다.
아, 얼어서 답이 안 나오네.
야, 예, 죄송.
타워 깔 때 써버렸어.
까비.
저거, 저거. 저놈 저거, 저거.
이득 많이 봐가지고 거의 3타운데?
이득 엄청 많이 봤어.
강투창.
아, 강수 꺼정.
오덕님 벌써 레벨 22. 여기 두 명?
나이스.
까비, 까비.
누가 속박 당했.
오른쪽 로라스.
네.
루시.
아이고, 루시도 같이 있네. 저 살긴 해요.
넷.
로라스 한 3분의 2.
로라스 일로 와리.
위에 <clears throat> 루시도 같이
아, 절로 갔네.
아, 까비.
있어.
어, 네.
로라스 고립.
루시 뭐지? 아,
나이스.
나이스.
타소 스캔.
일단 들어가고.
루시 지금 간 보고 있어요. 뭐지 이거?
강수.
여기 진입 되시나 한번?
엔달피.
잘 돌았는데. 아이고, 미친 나선창.
아이고, 나선창 되게 잘 깔았네. 저 죽음, 저 죽음.
여기.
나이스.
뭐야 저거.
아, 내 거 맞았네.
용성, 용성, 나이스.
꺼지라고, 꺼지라고.
나이스.
<laughs> 예상으로 나선창을 깔아놓은 건가?
디아나님 죄송아.
어이구.
고수, 고수.
할 수 있어요?
아싸, 특제 탑뱀. <laughs>
다 죽는 거 아니죠, 근데?
<laughs>
<laughs> 다 죽었으면 우두덕 들어갈 텐데.
뭔가 이거
뒤집어졌다 방금.
<laughs>
극단적으로 이득 받는데.
뭐 많다 많아?
지금 있어요, 여기.
여기 셋.
물었어요.
저희 못 가죠?
잡기 쓸게요.
여기 둘 있어요.
잡았어요.
잘했어요. <laughs>
<laughs>
에밀리 회팩이, 아니, 뭐냐.
<laughs>
엘프리다 회팩이 빠짐.
얘기할 틈새도 없지. 한 명 물렸고.
잡았어요. 개피, 개피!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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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그래서 잡을 수 있지?
아, 잡다.
아, 님들 왜 <laughs> 이렇게 잘하세요? <laughs>
아, 좋아요.
이렇게
오케이,
나 오인하면서 이런 거 익숙하지 않아요.
저 빼고 열심히 싸워요.
아니,
오인할 때 개 털렸는데.
저 방금 마음 아픈 소리 들은 것 같아요.
아, 나 눈물 날 것 같아. 누가 딸피지? 아, 로라스네.
아, 없어, 스킬이.
로라스, 나이스.
나이스.
Nice.
와우.
Nice, nice인데, 안 죽여, 나이스.
레트 왜 이렇게 세?
사스 뭐야, 이거.
하우스 왜 이렇게, 맞네?
키가 크네요.
아, 플로리아 생각보다 키가 크구나.
안녕, 디아나.
아, 아깝다. 아이.
립 먹고 좀 성장합시다.
잠깐만, 살짝만
아, 도망칠게요. 미안해요.
트룹 먹어야 돼, 트룹.
블루가 알면
뺍시당.
나올 수 있죠?
빠지세요. 아이고, 씨.
아이고, 걸렸네? 잠깐만, 내가 살려줘야 돼.
트룹 순삭 될, 아, 버틸 거면 오래 버텨야 되는데?
아, 나한테 맞았어.
플로 살았는데?
이라고
아, 트룹 그냥
기상청, 얼른 녹여.
예.
아, 얼른 녹이는 게 안 되겠는데?
아, 공도 잘 먹었네.
트룹 반. 개피.
야, 좀 무리했다. 어리염.
아, 미안해, 죄송해요.
괜찮습니다.
그리고 5번 걸레요.
뭐 들고 왔네?
바로 왔네?
나 그걸 안 갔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이 애들 예쁘게 모여있는데?
잡.
저긴데.
주인공?
아, 진건 뭐야?
여기 두 명. 에밀리도 다운이었어요.
엄be.
아, 에밀리 생각보다 띠껍네.
루시 홀딩.
아, 웨슬리, 로라스 개피.
나이스. 앞에 보러 갈게요.
뭐야, 뭐야.
로라스 개피. 자.
나이스.
루시 안 보이네?
죄송합니다, 열심히.
고맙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, 나 요즘에 캐릭터들이 순간이동해, 자꾸.
요즘에 좀 심해, 그거.
오늘 렉 걸렸어, 혹시? 아까 꼬둥님은 오늘 좀 렉이 거의 있다 하시던데? 서버?
좀 있었어.
그 뭐지?
이게, 야, 사이퍼즈가 이상해.
캐릭터가 좀, 맞아요. 사이퍼즈가 좀 있어.
내가 보기엔 옛날에 그 뭐지?
꼬둥님 한 방을 믿습니다.
킹 구린 애들이 존나 심각한 거 같아, 진짜. 요즘에. 인터넷 좀 구린 애들이 존나 심각해.
네, 맞아요. 그 렉을 개선했다 해도 그 인터넷 문제가 되면은 저희도 영향을 끼치더라고요.
렉건 수준이 아니던데.
근데 이거는 뭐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니까 뭐
미친.
윈도우 키 누른 것도 아니고.
야, 두 명.
와.
내 뒤에 하나 누군지 모르겠어. 누나 여기.
아, 까비. 나이스. 응, 걸려. 저쪽 도와줘야겠다. 사람 저거 쳐.
아, 타줄게요.
아, 안 맞았네.
아깝다.
아, 에밀리 아깝다.
아, 아깝다.
어우, 존나 아파.
지아님 빠지셨어요? 제가 다시 맞을게요.
에밀리 존나 아파요.
방어.
동물학다고.
디아나는 옮기기가 고자라 안 옮깁니다. 안 옮기는 이만 못해, 진짜.
아이고, 버프 걸렸네. 잡기 빨리 할걸.
가운데 두 명 아직 있어요. 루시하고 에밀리.
트럭 개피.
천천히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왔어요.
잡았어요.
가운데 로라스, 아이, 루시. 아,
<laughs>
아, 이거 오긴 했는데.
누?
케이지가 없어. 케이지 아까 그 트루퍼에 쳐줬더니 케이지가 없어.
나 개 행복해하면서 갔는데.
그람
네그람. 오우. <laughs>
위에.
이쪽에 두 명이나 있네.
오른쪽에 루시, 아,
아,
아, 까비.
있구나.
뭐야.
이게 두 명.
포자 때문에 그냥 왼쪽. 뭐야, 왼쪽 타고 언제 없어졌어요?
방금 전 한타 하실 때 중앙에서 <coughs> 맛있게 냠냠했습니다.
<laughs> 와. 아, 내가 지하가 좁구나. 사라진 것도 몰랐네. 가운데 루시, 에밀리.
아파, 도망가.
로라스 있네.
어,
어,
타워 스캔 나이스.
나이스.
캔슬.
야, 이거 두 명. 두 명.
오, 나이스 디아나님.
네. 아, 달다.
이야, 멋있다. <laughs>
탱커가 너무 잘해주는데? <laughs>
야, 연기가 이렇게 된다고?
방금 큰 이상한 짓 했다.
루시 립 먹어요.
네.
오, 씨, 에밀리 개쎄.
<laughs>
루시 빠졌겠다. 아, 저 철거만 먹었네. 아, 빠질게요.
애들 여기 없는데?
로라스 가운데 루시 왼쪽, 에밀리가
흑제탄.
드래곤.
용성?
어,
흑채탄 캔이야.
용성, 용성.
용성 조심.
타라 조심.
아, 나 잡기 했는데 안 돼.
개피! 오, 우와, 죽을 뻔.
뭐야. 순간 터진 것 같아가지고 공쳐버리긴 했는데.
<laughs>
안 돼.
나이스.
뭐야, 내가 원슈 빨았는데. 어디 갔노?
어디 갔어?
아, 씨.
<laughs>
안 돼, 드리스님.
어디 갔어? 내 400원 돌려줘요.
아, 이게 안 맞네.
원슈로 쫓아내.
아이씨.
까비.
아, 아깝다. 너무 급하게 썼나봐요.
쟁여 가면이라니 귀한 거 끼고 계신. <laughs>
전지?
오, 돌겠다, 이거.
엘프리데.
아니,
이게 빠지.
동거 캔슬 못해가지고 아직 남아있을 듯?
빠짐?
전지 개피 안 와도 돼? 잡았어.
아, 엘프리데 같이 있네.
아깝다.
예.
엘프리다 딸피. 탈트면 죽어요, 엘프. 스페 없고.
저 잡았고.
근데?
다 잡아야겠다.
죄송.
로라스 개피.
좋아서 홀딩.
잡았다. 나이스.
오우, 진짜. 오우. 제대로 맞았는데?
오, <laughs>
죽었다.
졌는데?
뭐야, 쟤 어디 갔어?
끝났는데요?
에, 끝난 듯?
보다 먼저. 잡았다. 금방 잡았다.
나이스. 속박이 끝나면 또 속박.
나이스. 이거 비단향 있을 텐데.
전에.
못 참고 바로 써버리네.
아, 또 나오냐. 영상 뜨겠는데?
친구.
그리고
이 새끼.
전가요?
이거 타라 찍을 것 같은데.
파란색 찍을라나? 아이씨, 드레스를 왜 자꾸 찍지, 쟤는?
나 안 찍네?
왜 이렇게 날 좋아해?
안 돼, 내 건데.
야, 보다 이거.
<laughs>
어? 회피 떴어. <laughs>
성공?
아, 신곡 안 돼, 안 돼.